반갑습니다. 저는 여의도 증권사 출신 정현 전문가입니다. 오늘도 단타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11월 한 달 동안 무료 단타 종목 이벤트 진행하고 있어요. 아래 번호로요. 문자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매일 아침 종목 선택해서 매수가 잡아드리고 있고요. 더 중요한 거 매도가까지 같이 잡아드려야 매일같이 5% 이상 수익률 누적시킬 수 있다예요. 절대로 질질 끌고 가면 안 돼요. 그러면 그날 수익 못 챙기고 나옵니다. 철저하게 단타 종목은 단타로 끝나셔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오늘도 영보화학으로 9% 수익률 거뒀습니다. 영보화학 같은 경우는 수급으로 오늘 움직였고요. 수급으로 장 초반에 갭상승해서요. 지금 단기간에 좀 분봉 확인해 볼게요. 단기간, 예, 분봉으로 확인해보면, 장 초반에 크게 움직임이 있다가요, 계속해서 보합 유지했습니다. 저희는 장 초반에 갭상승하는 거 수급 확인하면서 같이 들어갔고요. 그로 인해서 9% 정도 수익을 보고서 바로 빠져나왔습니다. 미련 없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까지 저희 수익률 보시면은 어제 같은 경우도 HNDB 디자인 15%, 23일 모비스 5%, 22일 제주반도체 6%, 계속해서 5% 이상 수익률 또는 15%까지도 매일같이 짧게 짧게 누적 수익률 가져가고 있습니다. 단타만 진행하는 종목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단타가 아니라도 중장기 조금은 기간을 두고 가는 종목도 저희가 다 하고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요. 단타 종목만 드리는 거 아니고요. 문자 주시면 아침에는 장 초반에 단타 종목 문자 전송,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수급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테마주 같은 경우에 급등주 저희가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왜냐면 내일부터 참여하시려면 오늘 지금 바로 문자 주셔야 된다는 점 위에 번호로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여의도 증권사 출신 정현 전문가입니다. 지금 시장은 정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시장은 정상이 아닌데 다행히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저랑 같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가 강조드렸던 섹터는 딱 두 가지 있었습니다. 두 가지, NFT 관련주 그리고 2차 전지 관련주 딱 두 가지만 저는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도 결국은 또 2차 NFT 관련주들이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비덴트 같은 경우는 장중 28% 상승을 했고요. 다날 정말 무수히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날 역시 장중 20% 가까운 상승세. 정말 다날 NFT 테마주 없으면 지금 장에서 살아남기 힘든 시장이고요.
선물 옵션 장 종료 3분 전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종목 이벤트, 저랑 같이 종목 하시면은 일단 NFT 관련주 지금은 트레이딩 관점으로 단타로만 하고 나오겠습니다. 지금 겁이 나가지고요. 계속해서 끌고 가는 게 아니고요. 그날 그날 수익만 보고 나올 거니까요. 여러분들 위에 번호로요. 문자에다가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매일같이 보고 있는 종목 실시간으로 종목 매매 타이밍 봐서 보내드리면서 같이 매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FT 관련주 결국도 시장을 또 이어가고 있는데, 제가 맨 처음에 NFT 관련주 정말 다른 전문가들 관심 안 가질 때부터 갤럭시아 머니트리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갤럭시아머니트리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요. 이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날 관련주 제가 이렇게 파란 색깔 영상이 제 영상인데요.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이미 2주 전에 이미 다 공개됐고요. 갤럭시아머니트리 다음으로 제가 갈 걸 다날 찍었어요. 다날 제약에 2주 전에 이야기했었고, 다날 급등세 나오기 직전부터 다날에 대한 이야기 계속 해드렸어요. 다날에 대한 이야기 나오면서 이제 뭐 말씀드렸죠? 페이코인 관련해서 플랫폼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괜찮다. 페이코인으로 인해서 NFT 시장 거래소 만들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다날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또 갤럭시아머니트리 다날 이야기했고, 제가 초록뱀미디어 이야기를 하면서 전략적 투자자로 초록뱀미디어 이야기할 때 전략적 투자자로서 어떤 종목들이 리스트에 있다. 버킷스튜디오, 비덴트, 위메이드, 그리고 롯데홈쇼핑 모두 다 전략적 투자자를 가지고 전략적 투자자의 역할로서 다 같은 방향으로
선물 옵션 장 종료 1분 전입니다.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비덴트가 움직였고 버킷스튜디오가 움직였습니다. 그러면 저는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떤 거 사야 되느냐? NFT 관련주 오늘은 급등 종목들은 다 팔고 나왔어요. 다 팔고 나왔고, 그 다음에 어떤 종목들 그 다음에 다시 쉬어갔다 다시 가느냐. 초록뱀미디어 오늘 사실 외국인이 좀 털어내면서 오늘 좀 빠졌어요. 하지만 초록뱀미디어 같은 맥락에 있어요. 다시 급등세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위메이드, 사실 위메이드가 가장 뜨거운 종목이었어요. 왜냐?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게임주 중에서 게임주 지금 전반적으로 뭐 게임 그 뭐죠? 지난번에 지스타, 지난주에 지스타가 마감을 하면서 끝나면서 일단 게임주의 분위기가 조금 끝났지만, 거기에다가 게임주에서 NFT의 규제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오면서 세금 부과 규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 분위기가 좀 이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위메이드 한번 보겠습니다.
선물 옵션 거래가 종료됐습니다.
위메이드 지금 빠졌는데 오늘도 지금 7% 가까이 빠지면서 끝났는데, 수급 다시 보겠습니다. 수급 보니까 아니에요. 다시 들어올 거예요. 외국인 기관 다시 들어올 거고요. 프로그램 매수 다시 들어올 거고요. 오히려 이렇게 빠진 부분 자리가 16% 급락 나왔고 오늘도 7% 급락 나왔고 지금 자리는 thank you 위메이드 다시 반등할 수 있습니다. 위메이드가 뭘 한다? 위메이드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벌고 그 안에서 가상화폐에 전환시킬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을 해놨기 때문에 게임주 단기적으로 호재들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 움직임이 조금 떨어졌지만 위메이드 지금 다시 주목해 봐야 된다. 지금 오늘 간 종목들은 다 털고 나왔다고 말씀드렸어요. 갤럭시아머니트리, 다날, 비덴트 1차적으로는 일단 이럴 땐 나와줘야 돼요. 그럼 다음날 또 가더라도 다시 잡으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 빠진 종목들 버킷스튜디오, 초록뱀미디어, 위메이드 같은 종목들, 그리고 여기에다가 뭐 게임주 한 개 더 붙이면 제가 카카오게임즈까지 붙이겠습니다. 초록뱀미디어, 위메이드 다시 한번 접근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NFT 관련주가 왜 이렇게 계속 가냐, 왜 이렇게 사실 미친 장세가 이어지느냐라는 것은요, 지금 시장에서의 주도주 부재예요. 시장 자체가 지금 거래대금 자체가요, 연초 대비해서 지금 계속 빠지면서 절반 정도로 빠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는 주도주로 오지 않아요. 반도체 저는 믿지 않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저는 좋아하지 않아요. 반도체는 그냥 안 살 거예요. 안 살 거예요. 기관, 외국인, 기관 다 돌아섰습니다. 월요일날, 화요일날 매수하는 것처럼 하다가요. 다시 또 오늘 매도하면서요. 다시 또 7만원, 73,000원대까지 내려왔는데요. 지금 시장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믿고 테마주로 빠르게 빠르게 종목하고 나오겠습니다. 위에 번호로요. 문자 1번 남겨주시면 저랑 같이 급등주 테마주로 갈 수밖에 없는 장세이기 때문에 그냥 시류에 따라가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세가 쉽게 살아나지 않지만 그럴 때일수록 어떻게 보면 급등주 테마주는 움직임이 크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어요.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끝나는 그날까지 트레이딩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힘내시고 저랑 같이 투자, 저랑 같이 좋은 수익률 거두시기 바라면서요. 010-7935-3779로 문자 1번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NFT로 보여드렸던 수익률 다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 급등, 제가 다 한 달 전부터 갤럭시아머니트리, 다날, 그리고 초록뱀 미디어까지 다 추천드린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순서가 돌아오는 종목들로 다시 보겠습니다.
이미 간 종목들은 오늘 다 수익 내고 나왔다고 말씀드렸고 다시 또 내일 갈 종목 따라잡으면서 갈 테니까 지금 문자 주세요. 그래야 내일 같이 매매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문자 주시면 문자로 종목 그리고 종목 매수 매도 타이밍 같이 정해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